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석입니다. 오늘 이월 삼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사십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에 끄는 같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아멘. 어, 르우벤, 여러분, 그 첫 번째 아들이지요. 어, 야곱과 레아가 결혼한 다음에 낳은 첫 번째 아들입니다. 어, 그 르우벤은 사실은 저는, 어, 심성이 좋은 사람, 어, 형만한 아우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르우벤은 장자의 역할을 잘 하고 있었고 아버지를 대체할 만한 인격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어, 동생 요셉이, 어, 동생들이, 자신의 동생들이, 어, 요셉을 죽이려고 할 때 자신의 동생이죠. 배다른 동생이죠. 그런데 그 요셉을 지켜줬습니다. 우리가 이를 죽이지 말자. 그래놓고 아버지한테 다시 돈, 돌려보내려고 했던 아버지를 굉장히 생각했으면서, 어, 생명을 존중했던 그런, 어, 자녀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르우벤을 굉장히 좋게 봤거든요. 어, 그래서 르우벤을 보면서 제가 느끼는 건 첫 번째로 다른 게 아니라 생명을 존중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이거를 느낍니다. 음, 생명을 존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르우벤은 정말 아버지를 생각했었지만 실수를 했습니다. 아버지의 첩이었던 빌하랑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동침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탁월하다마는 하면서 비판을 하지요. 탁월하지 못하다. 왜요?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기 때문에, 아버지의 첩이었던 빌하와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어머니나 마찬가지죠. 또 다, 다른 말로 하면 작은 어머니나 마찬가지인데 그 사람과, 어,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르우벤에 대해서는 두 가지의 약점이 있습니다. 말한 대로, 야곱이 말한 대로 탁월하다마는 탁월하지 못한 거. 생명을 존중하면서 또 아버지를 존중하면서 또 아버지를 또 시험케 하는 그런 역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첫 번째는 생명을 존중했던 르우벤의 그 삶을 우리가 좀 본받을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 두 가지를 얘기하자면 빌하와 이렇게 동침했었던 거. 아, 이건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어? 하나님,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십계명, 율법을 더 강조하러 오셨다고 하면서 마음과 생각을 지키게 하신 거잖아요. 여자를 보는 자, 여자를 보고 어, 좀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했다. 근데 율법에서 뭐라 그래요? 간음하는 것 자체 행위를 잘못됐다고 하지만 예수님 뭐라고 하셔요? 생각부터 마음부터 지키지 못한 게 간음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좀 마음과 생각을 예수님 앞에서의 삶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